둘, 셋. Go Run! 안녕하세요, 하이키입니다.
하이키의 시탈라입니다. 실감이 아직도 안 나는데 떨리고 행복합니다. 저희 하이키 너무 열심히 준비됐으니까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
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천천히 답변해 주세요.
하이키의 시탈라입니다. 우선 현재 저는 그 어떤 정치적 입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
네, 정치적 입장을. 네.
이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네.
당시에 저는 어렸고 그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.
네.
네. 저는 다만 태국에서도 다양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평화롭게 함께 하기를 희망합니다.
네.
아직도 떨리지만 멤버들이랑 같이 무대하면서 너무 재밌고 행복합니다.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